안녕하세요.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주택공급 심의 속도전이 시작됐다라는 주제로 오세훈 시장이 말하는 신속한 심의가 실제로 어떤 의미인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서울시의 주택공급 관련 심의 건수는 전년 대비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신속한 심의를 통해 주택공급의 속도를 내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위원회 운영을 통한 공급 확대를 시정 핵심 과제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실제로 4개 위원회가 올해 총 100회 회의를 열어 도시계획 정비사업 안건 411건을 심의를 했는데 작년 80회 341건에 비해 회의수도 안건수도 모두 매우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 내용은 2025년 도시주택 성과 공유장에서 나온 발언인데요. 오세훈 시장은 이 자리에서 지난 1년간 도시계획 주택 관련 주요 위원회 성과를 공유했고 향후 도시정책 비전을 함께 논의를 한 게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핵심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신속통합기획, 우리가 흔히 신통계획이라고 줄여서 발음하기도 하는 신속통합기획과 통합심의 확대를 통한 위원회의 전문적 판단과 속도감 있는 행정이 주택 공급 확대와 도시공간 혁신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시계획과 정비사업의 심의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서울의 미래 청사진을 그리는 최종 의사결정 과정이며 균형 있는 지역 발전과 주거 공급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기반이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심의를 빨리 돌려서 공급만 늘리겠다는 게 아니라 속도와 도시의 비전을 동시에 잡겠다는 메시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4개의 위원회가 무엇을 했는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서울시의 주요 관련 위원회는 다음에 네 곳입니다. 도시계획위원회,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정비사업통합심의위원회, 소규모 주택정비통합심의위원회. 이 위원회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총 100회의 회의를 열고 도시계획 정비사업 안건 411건을 심의를 했다는 겁니다. 도시계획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생활 SOC, 우리가 사회기반시설이라고 하죠. 생활 SOC 확충과 기후재난 대응을 고려한 공공기여 심의 사례를 공유를 했습니다. 단순히 용적률만 올리는 게 아니라 기후재난 공공성까지 패키지로 묶어서 방향성을 보여준 겁니다. 정비사업 통합심의회에서는 사업시행인가 단계에서 여러 번 나눠봤던 심의를 한 번에 묶는 패스트트랙형 통합심의를 운영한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이 방식은 사업기간을 줄이고 예측 가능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서 정체된 정비사업을 움직이는 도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소규모 주택 정비 통합심의위원회는 개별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묶어 모아타운으로 전환함으로써 지하주차장을 통합 설치하고 녹지 휴게 공간을 늘리며 전체 사업성을 개선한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즉 소규모 사업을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블럭 단위로 묶어서 도시의 질과 사업성을 동시에 끌어올린 사례입니다. 서울시는 국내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플래그십, 즉 기함처럼 정책을 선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의 정책은 곧이어 전국 주요 대도시 또는 주요 도시의 부동산 정책에 반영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어떻게 부동산 정책, 도시계획 정책을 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도시정책이 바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특별히 신속한 심의를 통한 공급에 대해서 역점을 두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런 공급 확대가 결국에는 부동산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최선의 길이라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